군위군과 육군 제오십 보병사단은 지난 이십구일 군위 전투 전승기념관에서 육이오 전사자 유해발굴 개토식이 열렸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개토식에 오십사단장 김영만 군수, 군의회 의원을 비롯한 국가유공자, 유족, 군부대, 학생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번 유해발굴 사업이 진행되는 효령면 매봉산은 육이오 전쟁 당시 최후 방어선이자 격전지였던 곳으로 대구 방향으로 진입하려는 적군 삼 개 사단을 막아내고 타격을 가해 아군의 대반격 발판을 마련한 전투 요충지입니다. 김영만 군수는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육이오 전사자 유해 발굴에 애쓰시는 육군 제오십 보병사단과 관계자에 깊은 감사를 드리고 국가유공자와 보훈 가족에 대해 더 많은 지원을 해나갈 것이며 육이오 전사자 유해 발굴 사업에 온 정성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